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 의회 의장 김영균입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명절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웃음꽃 피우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넉넉한 보름달처럼 마음 가득, 풍요로움을 채우시고 기성길 안전 운전으로 편안하게 다녀오십시오. 의정부시 의회는 시민 여러분의 더욱 나은 삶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한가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